대한민국의 사법농단, 이 불법농단에 너무나도 화가 나셔서 거리로 뛰쳐나오신 현직 대학 교수이십니다. 우리 공화당의 최고위원이시기도 하신 한상수 최고위원님, 교수님 모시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애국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제가 오늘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팔월 십오일 날 우리 집회를 보면서 느낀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지나, 우리 행진을 하고 지나갔을 때 그 거리에 서 계신 시민들의 반응을 봤습니다. 그분들은 태극기 집회 초기에는 정말 이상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했죠. 그러다가 어느 시간이 좀 지나고 나니까 저러다 말겠지 그렇게 했죠. 그러다가 어느 순간 어, 저 사람 이야기도 기들만 하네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. 그래, 그, 근데 지난 팔월 십오일 날 제가 시민들의 표정을 유심히 살펴보니 이런 표정이었습니다. 당신들이 있어서 다행이다. 당신들이 있어서 대한민국이 지켜지겠구나. 그런 표정을 하고 계셨습니다. 바로 그게 큰 소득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제가 사부 집회를 할 때 건너편에 촛불 집회를 하고 있었죠. 그런데 그, 그 우리가 단상에서 저쪽을 보고 태극기를 흔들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 촛불들이 우리를 보면서 부부젤라를 불면서 매국노라고 말했습니다. 근데 우리는 끊임없이 태극기를 흔들었죠. 그때 촛불들이 굉장히 심각한 내적 갈등을 느끼는 것 같았습니다. 아니, 매국노라고 하는 사람은 태극기를 들고 있고 매국노라고 부르는 자기들은 태극기를 안 들고 있습니다. 정말 이 심각한 내적 모순을 느끼면서 기가 완전히 꺾였습니다. 그런데 거기에 결정타를 놓은 게 바로 벌레 소년의 그 멋진 노래입니다. 그래서 저는 팔월 십오일이 바로 좌파가 촛불이 우리 애국우파에서 결정적으로 패배한 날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 가열차게 투쟁해서 문재인 반드시 끌어냅시다. 감사합니다.